십구 장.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위쪽 지역들을 거쳐 에베소에 와서 몇몇 제자들을 만나게 되었다. 바울이 그들에게 여러분이 믿을 때 성령을 받았습니까? 라고 하니 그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이 있다는 말조차 듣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하였다. 그래서 바울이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슨 침례를 받았습니까? 라고 하니 그들이 요한의 침례입니다. 라고 하였다. 바울이 말하였다. 요한은 회개의 침례를 주면서 사람들에게 내 뒤에 오시는 분, 곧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주 예수님의 이름 안으로 침례를 받았다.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자 성령께서 그들 위에 내려오셨다. 그들은 다른 언어들로 말하였고 예언도 하였는데 모두 열두 사람쯤 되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하나님의 왕국에 관하여 변론하고 설득하면서 담대하게 말하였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져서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그 길을 비방하므로 바울이 제자들을 데리고 그들에게서 벗어나 두란노 학원에서 날마다 토론하였다. 이렇게 이 년 동안 계속하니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을 통하여 비범한 능력의 일을 행하셨다. 심지어 바울의 몸에 닿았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아픈 사람에게 대기만 해도 질병이 떠나고 악한 영들이 나갔다. 그때 떠돌아다니며 귀신들을 쫓아내는 몇몇 유대인도 악한 영이 들린 사람들에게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님을 힘입어 너희에게 명령한다 라고 하면서 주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하려고 했다. 어떤 유대인 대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런 일을 하였는데 그 악한 영이 그들에게 대답했다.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잘 아는데 너희는 대체 누구냐?
악한 영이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짓눌러 이기니 그들은 상처를 입은 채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였다. 이 일이 에베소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알려지자 그들은 모두 두려움에 사로잡혔으며 주 예수님의 이름은 존귀하게 되었다. 그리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기들이 행하여 온 일들을 자백하고 공개하였다. 또 마술을 행하던 상당수의 사람들이 그들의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태웠는데 그 책값을 계산하니 은전 오만이나 되었다. 이렇게 하여 주님의 말씀이 힘있게 자라고 점점 세력을 얻었다. 이런 일들이 있은 후에 바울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그의 영 안에서 작정한 뒤 내가 거기에 갔다가 로마에도 가보아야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는 자기를 돕는 사람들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케도니아로 보내고 자기는 얼마 동안 아시아에 더 머물러 있었다. 그 무렵 그 길에 관하여 적지 않은 소란이 일어났다. 데메드리오라는 어떤 은장이가 은으로 아르테미스의 신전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돈벌이를 시켜주고 있었는데 그가 자기 직공들 및 같은 업종에 속한 사람들을 모아놓고 말하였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우리는 이 사업으로 돈을 많이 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보고 듣는 대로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아시아 전역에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들이 아니라고 하면서 수많은 사람을 부추겨 마음을 돌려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사업에 대한 평판이 나빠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위대한 여신 아르테미스의 신전이 무시당하고 심지어 온 아시아와 세상이 경배하는 여신의 위엄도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쳤다. 위대하다, 에베소 사람들의 아르테미스여! 그 도시가 온통 혼란해지고 사람들이 바울의 동행인 마케도니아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아 가지고 한마음 한뜻이 되어 극장 안으로 몰려갔다.
바울이 군중 속으로 들어가려고 하자 제자들이 말렸고 또 바울의 친구인 아시아 관리들 중 몇 사람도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극장에 들어가는 모험을 하지 말라고 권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또 어떤 사람들은 저렇게 외쳐대니 모인 사람들이 혼란에 빠졌으며 대부분은 자기들이 무엇 때문에 모였는지도 몰랐다. 어떤 사람이 알렉산더를 무리 가운데서 지정하니 유대인들이 그를 앞으로 밀어내었다. 그래서 알렉산더가 조용히 하라고 손짓을 해가며 군중에게 해명하고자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것을 알고 모두 한 목소리로 위대하다, 에베소 사람들의 아르테미스여 라고 하면서 약 두 시간 동안이나 외쳤다. 그러자 그 도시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며 말하였다. 에베소 사람 여러분, 에베소 사람들의 도시가 위대한 아르테미스와 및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신상을 모시는 신전 수호자인 줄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 일은 반론의 여지가 없는 것이니 여러분은 진정하시고 무엇이든지 경솔하게 행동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끌고 온 이 사람들은 신전 물건을 훔치지도 않았고 우리 여신을 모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어떤 사람을 고소할 일이 있다면 법정도 열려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당사자들이 서로 고소하도록 하십시오. 만일 여러분이 그 밖에 요구할 것이 있다면 합법적인 집회에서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 이유도 없는 오늘의 이 일에 대한 소요로 우리가 문책을 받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이 난폭한 집회에 대하여 해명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그는 그 집회를 해산시켰다. 오늘 큐티 이십일 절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한 바울의 작정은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의 필요에 대한 바울의 애정어린 관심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바울은 제삼 차 사역 여행 도중에 에베소에 있으면서 소아시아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서 그의 사역을 수행하려는 무거운 부담으로 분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하여 그의 시간의 일부를 할애할 부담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는 고린도에 도착하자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서신을 보내 여행 목적을 밝히고 이 목적에 관해 자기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가 비록 이방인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따로 세운 사도였을지라도 여전히 유대인들 가운데에서의 주님의 권익을 관심했습니다. 그의 주된 관심은 우주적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위하는 것이었지 단지 이방인들 가운데서 그가 맡은 신약 사역의 부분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멘.